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 They call me a god.
Let's go! I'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. Fuel to the top, got a filled up engine. In my thoughts, obsession. I will not stop, no, I'm never second guessing. I got a God complex. Haters love to hate, but I never feel pressed. Got a lot on my plate, but I never get stressed. I'll take all the pressure like I'm acing this test. Oh! Tear it up like I'm Jason. I see the world like it's ready for the taking. I see this place like a game I'm playing. Straight to the bank to collect my payments. No negotiations, it's my way, I was born impatient. And like a damn Freemason, I'll run this nation.
안녕하십니까, 정대장입니다. 오늘 또 멋진 차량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고, 제가 작년에도 정말 많이 팔았던 차 4시리즈 그란쿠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LCI2 버전입니다. 프로 버전이어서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레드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측면부 air intake 라인에 따라서 이 C pillar 부분도 유려하게, 하지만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스포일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. Tail lamp는 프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레이저 LED tail lamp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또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번에 우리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비용 처리를 위해서 이렇게 렌트 차량을 선택을 해주셨고요. 이 차 그란쿠페의 가장 큰 특징 이겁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tailgate 방식의 트렁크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짐 적재가 가능하다. 그리고 이제 측면부 레드 카펫, 딱 사이드 레드 카펫이 딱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멋진 디자인을 보여줍니다. 여기에 이번에 출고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다양한 출고 선물 이렇게 다 챙겨드렸습니다. 전면부도 보게 되면 이 BMW 레이저 헤드라이트가 사라지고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들어갔는데, 이 부분 주간주행 등 세로로 떨어지는 이 헤드라이트를 보여주고 있고, kidney grille은 이렇게 이 4 시리즈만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저희 출고장이 멋있게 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 만나 뵙고 즐거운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객님 준비 다 됐습니다. 바로 가시죠. <laughs> 따님이 너무 이뻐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. 또 멀리 충북에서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죠? 뭐 타고 오셨어요?
동생이 어제 올라와가지고
아, 그래요?
너 엄마 속에서 나올 때랑 비슷한 것 같아.
<laughs> 오늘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, 그죠?
아, 스위다인 느낌이다.
제가 진짜 많이 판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, 작년에도.
아, 맞아요.
아, 너무 제가.
검색하자마자 대장님 바로.
아, 그래요?
그래서 솔직히 다른 이제 딜러분들이랑 막 이렇게 막 비교해봐라 막 했는데 비교 한 번도 안 하고 한 번에 스트레이트로 갔어요.
네네. 네네. 아, 진짜요? 아, 그렇구나.
견적서 보내주신 날 저녁 늦게 준다고 연락 주셨었잖아요.
네. 네네네네네.
그 사이에 솔직히 다른 딜러님들한테 이제 막 연락해볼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안 하고 기다렸어요.
에, 네네네네네. 와, 감사합니다.
그냥 믿고 가세요.
근데 진짜 알아보셔도 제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잘 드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맞아요.
네, 그러니까 그 부분은 아마 제가 그러니까 유튜브나 이런 거는 제가 뭘 남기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추억 남기고 대수 찍는 용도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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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번 <laughs>
이런 날이 그냥 연신이 따로
네네.
뽑아도 됐었는데 집 때문에.
아, 그쵸. 자녀 생기고 집도 들어가고 하면 힘드니까.
첫 주문 되게 해서.
<laughs>
이제 더 탄탄대로를 보면 돼요.
그쵸.
네. 성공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.
아, 진짜 너무 사고 싶었던 차여서
네.
아,
했었는데.
근데 차 너무 이쁘지 않아요?
아, 너무 예뻐.
네, 이게 또 프로 모델이라
아, 우리 사모님 그러셨어요? 아, 그러셨구나.
휠이 일단 광택이고 뒤에 레이저 테일 램프 광택.
그쵸. 예.
생각보다 커.
맞아요.
어.
그리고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시죠.
그 트렁크 사실 자기가 제일 좋아했던 포인트가 트렁크였잖아. 그쵸. 자기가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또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짐도 많이 싣고.
아,
네.
이거죠, 이거. 딱 이 그란쿠페는 요게 참 좋아요.
네, 맞아요. 이거.
네.
이 테일게이트 방식이
아,
그렇죠.
트렁크. 여기 뭐 다 있습니다.
입이 안 다물어진다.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안 보이지만
약간 박스가 또 에르메스 같네요.
그렇죠.
에르메스.
<laughs> 에르메스인 줄 알았어요.
사실 며칠 전부터 계속 좀 보고 있어서
아, 그랬어요?
예.
에르메스 에디션이라고 계속 막 영상을 찍으셨더라고.
아, 제가 괜한 얘기를. <laughs> 괜한 얘기를. 예.
나도 그러면 이 에르메스 에디션 주황색 박스로 샀나?
예. <laughs> 예.
여기 있으시고 요거 이제 봉인지 끼시면 됩니다. 렌트는 사실 번호판 선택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
그냥 꽂으면 돼, 이거?
얘 그냥 꽉 누르시면 돼요. 그렇죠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
이것도 한번
네. 저 촬영, 가서 촬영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얼굴을 보여줘야지, 얼굴. 이쁜 얼굴. <laughs> 무거워요, 무거워.
무거워.
<laughs> 딸 몇 살이에요?
6살.
6살? 이야, 근데 보니까 아주 그냥 활발하네요.
도 아내가 이제 첫 드림카라고 해야 되나?
네. 아, 6GT.
네, 그랬는데 솔직히 차가 너무 커요.
아.
저희가 타기에.
그쵸, 그쵸, 그쵸.
저희는 이제 큰 차를 선호하지도 않고 작은 차를 좀 선호를 하는데, 이런 이만한 차가 없더라고요. 근데 흥해라 흥, 정대장 화이팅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또 멀리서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그냥 또 믿고, 왜냐면 그날 좀 제가 외부 일정이 있어가지고 늦게 견적서 보내드리겠다고, 그래도 늦게라도 보내드리겠다고 해서 일단은 집에 가자마자 바로 보내드린 건데, 저는 몰랐어요.
맞아요. 예.
그런 내막이 있으신지.
왜 주변에서 아니 솔직히 이 사람한테 견적 받고 이 사람한테 견적 받고 비교해보고 사라.
네. 에.
말 길게 해봤자. 그러니까 그냥 알았어 그냥 이렇게 말만 해놓고서는 그냥 정대장님 딱 받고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으면 다른 데 구매했겠죠.
아, 아, 그쵸.
근데 마음에 들었고 솔직히 뭐 이거 이상 견적 받아봤자 얼마나 차이 나겠냐.
예, 예. <laughs>
그리고 4 시리즈를 그렇게 많이 판매하신 분인데, 예, 이분한테 내 드림카를 사는 게 맞다.
아, 그쵸. 예. 제가 자신 있어서 보내드린 거라. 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고민도 안 하고.
나중에 여행 조심히 다녀오세요.
네.
네. 이번에 진행하면서 불편하셨던 점은 없으셨어요?
없어요.
전혀 없으셨어요?
불편했던 점은 차량을 조금 더 빨리 받아오고 싶었다.
<laughs>
<laughs> 엄청 빨리 받은 거긴 한데, 예, 그거 맞지.
진짜 빨리. 근데 더 진짜 빨리 보내드렸을 거야, 아마. 그죠?
맞아, 진짜 빨리 받은 거긴 한데 거의 견적 신청하고 일주일도 안 됐죠.
예. 일주일 안 됐어요. 예.
예, 진짜 이렇게까지 빨리 뽑아주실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, 그래서 아마 뭐 또 다음에 BMW를 구매를 하게 된다면 다시 연락을 드리지 않을까.
그러니까요. 네. 아, 그럼요. 그때까지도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.
아, 그럼요.
다음에는 더 좋은 차 사시는 걸 기대하겠습니다.
그렇죠. 사실 이번에도 차가 두 대가 이제 저희가 필요한 거라서 추가 구매를 하는 건데, 근데 또 이제 업그레이드 목적도 있었어요.
그쵸.
그래서 처음에는 그래, 그냥 이사 계획도 있고 하니까 부담 없는 차로 해가지고 원래는 소나타를 맨 처음에 계획을 했다가 너무 싫다고, 야 업그레이드 하는 느낌이 안 난다,
네, 예. <laughs>
그러니까 아니 그거
아,
가라,
비슷한 느낌으로 할 거면 왜 해?
그치, 그치, 그치.
어?
아.
가라. 그래가지고
할 때 그냥 지레서 안 해.
<laughs> 이번에 차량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지분은 우리 사모님이 훨씬 큰 것 같아요.
어?
그쵸.
차량 선택도 우리 사모님이 하셨고, 뭐 이런 것도 그렇고, 그죠?
그쵸. 차량 선택이랑 뭐 색상부터 해가지고 다 이제 아내가 고른 건데 통장만 이제 제 거고.
그러니까요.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요거 이제 다 되셨으니까 차만 이제 딱 나가시면 됩니다.
소아 가자 이제.
아니야? 아, 자, 손 잡고. 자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
네.
<laughs>
너 새 차니까 오늘은 신발 벗고 타. <laughs> 안 돼.
사모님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행복한 날들, 그 다음에 더 잘 되시는 거, 뭐 계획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잘 되는 만큼 정 대장님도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래 계셔야지 또 다음에 뵙잖아요.
아, 그쵸. 그쵸, 그쵸.
네. 우리 정 대장님 믿고 맡겨주시면 최고의 견적으로 보답해 주십니다.
네.
항상 유튜브 보시는 분들, 저 개인적으로 정 대장님 살짝 좀 팬이긴 한데 저도 구독자고 믿고 맡겨보십시오. 진짜 후회하지 않는 선택됩니다. BMW는 정 대장님한테 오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이거 따로 시키지 않았어요.
근데 그건 진짜 맞아요.
<laughs> 네, 따로 시키지도 않았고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
견적을 너무 마음에 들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자체적으로 홍보하는 겁니다.
아,
진짜 뭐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래도 이제 저도 그렇지만 우리 또 사랑하는 사모님한테 한 말씀 하세요.
사랑하는 아내한테? 차라리 정 대장님 화이팅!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<laughs>
또 마음은 그렇지 않으니까 쑥스러우니까.
진짜,
감사합니다. 아,
영롱하네, 영롱해.
이렇게 너무 좋아하시니까, 차 보시고 너무 좋아하시니까, 와, 이게 되게 굉장히 뿌듯하네요.
내가 살면서 외제차를 사는 날이 올 줄이야.
아니, 당연히 뭐 차를 한번 사면 오래 타시니까 이 개인적으로 이 전면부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이거든요. 이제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나요?
지금 맛있는 것보다 빨리 운전을 해보고 싶은데.
<laughs>
<laughs> 시동을 빨리 걸고 싶은데. <laughs> 알았어.
아, 어린이 보조 시트.
천천히 하세요.
아, 이거 구매하셨구나.
네. 네.
그래서 안전벨트 매는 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<laughs> 계속. 아, 네, 아, 보조 시트를 따로 구매하셨구나. 참, 우리 사모님은 진짜 슈퍼맘입니다. 슈퍼맘. 카드 결제 다 해, 차량 골라, 뭐. 색상은 누가 선택하셨어요? 그니까 색상도 사모님 골라.
우리 와이프 SUV 안 좋아해서 참 좋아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, 사모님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뵐게요. <laughs> 대표님 감사합니다.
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왜 내가 구매했는데 왜 내가 더 감사한 것 같지? <laughs>
<laughs> 요 나가는 모습까지 제가 보고 갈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이게 세 개의 표시로 되어 있거든요, 선이. 그래서 굉장히 멋스러운 모습 보여줍니다. 이 리어 스포일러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. 여기 배기구 크롬 보세요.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예전에 살짝 투톤 같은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그냥 그 블랙하고 대비되는 색상으로 LCI 버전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 아, 짜세 나오네요.
너무 좋아하는 거.
기가 막힙니다. 그쵸, 이거죠, 이거. 감사합니다.
네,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수고하세요. 앞으로도 많이 파세요.
<laughs>
<laughs>
출발합니다. 또 이렇게 멀리 음성까지 가셔야 되는데, 멋있다. 또 이렇게 멀리서 저를 믿고 선택해주신 우리 고객님 출고 진행 완료가 됐고요. 음성에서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, 한 10년 만에 아반떼에서 이번에 4 시리즈로 추가 구매하셨다고 합니다. 너무 축하드리고, 그 다음에 너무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뿌듯했고요. 그 다음에 저를 너무 응원해 주시니까, 진짜 제가 무슨 연예인이 된 것처럼, 너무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시고 가정에 평화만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